택시분들한테 얘기하시면은 바로 알아요.
어. 그, 저, 손혜원 의원이 땅 투기 했습니까?
투기한 건 아니죠.
그러면.
왜 했는지도 모르지. 열 며칠 한데 실제하고 다 합쳐서 뭐 서울에 땅 투기한 사람들은 아파트 합쳐서 몇십억이잖아요.
응. 응. 그렇지.
손혜원 씨 산 거 그거 다 합쳐서 몇 억도 안 된다 하더만.
그래, 몇 도 안 되지.
이 평수가 조금 조금해.
자, 예, 예,
서울에서 기자들 내려갖고 막 취재하는데 그 자세한 내막은 모르겠지만요.
예.
그렇게, 그렇게 이 지방에서도 투기니 아니니 한 사람도 있지만 그 자세한 내막은 확실히 몰라요. 또 그쪽에 관련된 사람들은 이런 거기 거의 공동화된 도시였으니까.
거기가 텅 비어 있고, 어.
그렇죠. 그러니까 내려와서 그런 좀 알려져갖고 저 땅도 팔 수 있고 좋은 탄 뜻으로 얘기한 사람.
뭐 올라야 뭐 파는 거지.
예, 저는 투기라고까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.
응. 아, 그렇죠.
예. 그러면 그런 돈 있고 능력 있는 사람이 서울 쪽에서 어마어마한 데 투자, 저, 투기하지.
그렇지.
예.
혹시 나경원 투기한 거 아니야?
그쪽 방면에 그 양반이 관심을 가지고 있으니까, 원래 그 적산가옥에서 태어났다 하잖아요.
문화재?
그 양반이.
예, 예, 맞아.
그러니까 그것도 그런 불이에요. 일종의.
예, 맞아.
다 적산가옥대기.
구도시.
예.
예,
이렇게 선생님이 그거를 찾아가시려면은 택시 타면 한 삼천 원, 사천 원 밖에 안 돼요.
예. 아,
여기는 그쪽하고 전혀 반대편이에요.
단체로 왔어요, 우리.
아, 그러세요?
예.
그럼 그쪽으로 한번 가보세요.
어.
가면 사람들 많이 오죠.
지금 관광객들 좀 많이 옵니까? 구도시.
예, 예. 그래갖고 목포시청에서 조그만 부스도 만들어 놔가지고 그 안내도 해주고 그래요.
예. 어. 아.
예.
아까 오마이뉴스 말씀하시던데.
예, 오마이뉴스 기자, 시민기자.
어, 그래요? 시민기자?
예.
오, 대단하신 분이네.
아이고, 별 말씀.
<laughs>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.
저 일하다 왔어요.
아, 멋지십니다. 오마이뉴스 그 시민기자라 합니다.